안녕하세요. 오늘 드디어 제가 아우레아를 뽑았습니다. 고대펫, 첫 고대펫을 뽑았어요. 힘들게 힘들게 나와가지고 아주 설레이는. 근데 이거 제법한 건 아니고 처음부터 이게 나왔더라고요. 딱 그 합성으로 딱 여섯 번째 나와가지고 오늘 그리고 업데이트를 했잖아요. 오늘 간단하게 해야 할 거 알려드릴게요. 룬을 보시면은 새로운 게 추가가 됐어요. 여기 이렇게 보시면 되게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. 명중도 올려주고 피해피 공격력이라든지 피해 감소, 일반 공격력이 사냥할 때 좋은 거 막 이런 거 다 올려주고, 그리고 각인 보너스 보시면 이거 한번 초기화를 하셔가지고 밑에부터 좀 찍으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. 여기 방어력이랑 공격력 같은 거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추가하시고, 그리고 또 오늘 또 이게 나왔잖아요. 분해하는 거. 저는 어저께 새벽에 생명의 알을 9강을 띄었거든요. 띄어서 이제 이거 분해할 필요가 없는데,
고도국국장님 추천 감자 감자.
분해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똑같이 그냥 분해 눌러서 이거를 분해를 하시면요, 그 조각 같은 거를 줘요. 비기속은, 그러니까 거래되는 거는 2개, 영웅 2개를 만들 수가 있고, 이제 귀속, 거래 안 되는 거는 1개, 이렇게 들었습니다. 그리고 또 제작이 들어가시면 이번에 아주 괜찮게 나왔어요. 이거 이제 고급으로 할 필요가 없이 요거를 제작을 하셔가지고 한꺼번에 3급으로 10개 묶어서 됩니다. 네, 이거 제작해서 한꺼번에 하시면 돼요. 네, 오늘 업데이트 좀 꿀인 것 같아요. 오늘 저 어저께 영웅무기 1tier도 먹었고 영웅무기 9강도 성공했고, 오늘 아우레아도 뽑고 너무 좋습니다. 다들 행복히트 하시고요. 저도 이제 행복히트 할 것 같아요. 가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뿅!